네, 여러분 순교자들의 명단입니다. 김한규 집사, 김옥경 순교당 소속, 예, 손양원 목사 예양원교회, 송창근 목사 성남교회, 이유택 신현교회, 정용현 목사 인천동산교회, 예, 석망남전사 함흥 성교회, 심능양 장로 목동교회, 송영길 목사 진남부 박석교회, 송영희 조영영수 진해군 진영목교회, 송정근 목사 남산교회, 서영무 목사 평양 장포동교회, 한덕교 목사 주안동교회, 신석구 목사 진남포 중앙교회, 유영철 목사 비성리교회, 박만희 장로 30교회, 유재현 목사 임마누엘 수도원, 유재현 목사님도 순교당했네요. 배영성 목사 강진읍교회, 장수원 전사 평양신안교회, 박영훈 목사 동천교회, 박봉진 목사 철원교회, 최원추 목사 안주 신안주교회, 안길선 목사 신당중앙교회, 박현명 목사 신학교 교수, 이원일 목사 순교당시 소속 미상, 배등영 목사 성화신학교, 서경 목사 황해금곡교회, 박영희 장로 서울 삼각교회, 이우성 목사 전남 해남교회, 박상건 목사 청주 제일교회, 용서하자 그러나 잊지 말자. Give time but remember. 문중경 전도사 증도 증도리교회, 박석형 목사 광주 양림교회, 박기천 전도사 가천교회 순교자입니다. 박관주 장로 십자우원, 박경구 목사 장영읍 서부교회, 박봉념 전도사 기석장교회, 임영묵 목사 자산교회, 장호림 목사 평북 덕촌교회, 노영수 참명 진주 영문 구세군이네요. 노형래 집사 한산교회, 남궁영 목사 평양신학교, 권원호 원산화양교회, 김화식 목사 장대현교회, 김종한 목사 김재군 만경교회, 김재현 장로 숭덕교사, 강용구 영수 평원교회, 김진아 참의 황해도 연백분영, 김영주 목사 남대문교회, 김광범 목사 중화군 산정교회, 김병헌 장로 소성미상, 김상천 장로 상곡교회, 김두성 목사 영등포교회, 김재준 장로 일해 금성교회, 김대영 집사 금평교회, 김예진 목사 서울 후암교회, 김영윤 목사 황해도 안화급교회, 김주연 목사 전북 후정교회, 김희준 목사 길림 조선기독교회, 김유연 목사 서울 무교동교회, 지금 순교자들입니다. 공산당에 순교당한 사람들. 김병구 목사 전북 신태인교회, 김인준 목사 유니온 신학교, 김상석 고등정위 구세군이네요. 예, 서울 서대문 영문, 김방호 목사 예, 여기 염산교회, 김진수 목사 산정동교회, 김동철 목사 서울 서소문교회, 김정종 목사 함흥 운호리교회, 기주봉 목사 곡산교회, 김철훈 목사 산정현교회, 김창화 교사 서울 사대 부속중학교, 김응락 장로 서울 영락교회, 한경림 목사님을 추종하던 아주 귀하신 지금도 기념비가 있죠. 순교자의 혼과 여러분의 얼굴입니다. 손대지 말아주세요. 예. 김유순 목사 북아현교회, 김순효 전도사 신의주 제2교회, 예. 김석창 목사 신선천남교회, 김석원 목사 사리원교회, 김정현 목사 정읍 신태인 제1교회, 공산당에 의해서 순교당한 사람들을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김길수 목사 평양 신암교회, 곽경환 목사 우암교회, 강문구 목사 평양 경창문교회. 순교자는 죽어서 말하고 우리는 얼굴로 말합니다. 예, 여러분 최강한 목사, 그 다음에 김일선 목사, 주영진 전도사, 조혜렴 목사, 곽상윤 목사, 조순원 목사, 조석근 목사, 정치호 목사, 예, 전학규 목사, 김방현 목사, 주영 목사, 조만식 장로님이 여기 있습니다. 예, 산정교회 주재원 집사, 조상문 목사, 지영순 목사, 조상학 목사. 예, 여러분 전남 덕양교회 우리 그 고향의 이웃교회입니다. 조상학 목사. 예, 여러분 엄파령 목사, 예, 목사, 목사, 예. 그리고 또 가까이 있습니다. 임종현 목사 고창읍교회, 이창실 목사 사련남북교회, 이도영 도정권사 서석교회, 이도종 목사 제주 화순교회, 예, 백윤숙 전사 산정교회, 이병규 집사 순교당시 소송미상, 석옥림 목사 부백리교회, 이기복 목사 원항리교회, 공산당에 의해서 순교당하신 분들입니다. 정석필 장로 응봉교회, 임기주 목사 재령읍 서북교회, 정기배 목사 한국기독교 부회장, 원춘도 목사 풍천교회, 백홍준 장로 의주교회, 원성덕 목사 영산교회, 주기철 목사 평양 산정교회 신사참배 반대 죽었죠. 예, 유영복 정교, 그 다음에 황순용 집사 해제중앙교회, 이성희 목사 서문박교회, 허은 목사 풍천교회, 이은교 전사 남산교회, 황의정 복음사 예수교회, 이경선 장로 정주교회, 원필련 사모, 한덕윤 목사 광주중앙교회, 황석황 장로 용암포 제일교회, 임성근 전사 신천 시북교회, 최택규 목사 정주중앙교회, 유계준 장로 평양 산정교회, 최명길 목사 목포 연동교회, 양용근 목사 구례읍교회, 최봉석 목사 순교 당시 양주선 목사 종교교회. 여러분이 손양원 목사도 여기 있지 않습니까? 예, 손양원 목사, 예, 송창근 목사. 여러분 이와 같이 예, 순교자들이.